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이인재입니다. 30대 중반이신 미혼 여성의 자궁선근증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궁을 해부학적으로 간단히 설명하면 안쪽 내막, 바깥쪽의 외막, 그리고 그 중간에 근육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궁선근증은 본래 있어야 하는 자궁 내막 조직이 자궁의 바로 근육층에 파고 들어가는 그러한 병입니다. 생리 주기에 따라서 생리 때처럼 자궁 내막 세포가 자궁 근육층 내에서 반응을 하기 때문에 자궁 근육층이 두꺼워지면서 자궁이 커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자, 확진은 세포를 채취해서 검사를 하는 것이지만 임상에서는 심한 생리통과 하혈, 그리고 중요한 초음파 검사상에서 비정상적으로 커진 자궁 근육층 두께, 자궁 크기 등을 보고 진단을 하게 됩니다. 보통 40대에 과거 출산을 경험한 분들에게 흔히 발생하며 임신이 필요치 않은 경우 자궁을 제거하는 수술 또한 고려해 볼 수 있게 되나 질문자분처럼 미혼의 분이라면 다른 치료법을 찾으셔야 합니다. 초음파를 이용한 HIFU 치료 등으로 자궁 내막 세포를 찾아서 제거하는 치료법도 있으나 자궁 내막 세포가 자궁 근육 세포와 섞여 있는 세포 수준의 질환이기 때문에 이를 하나하나 찾아서 제거하는 것은 완벽히 제거하는 것 자체가 매우 힘들고 또 새로운 자궁 내막 세포가 다시 파고드는 등 이런 재발의 위험이 항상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야 됩니다. 자, 질문자분처럼 미혼이고 앞으로 임신 출산을 준비한다면 당연히 자궁 근육층에 손상이 없는 비수술 치료법을 권합니다. 한의학에서 치료하는 자궁 선근증은 비수술 치료법이며 원인 치료법입니다. 자궁 선근증을 치료하는 중심에는 자궁 근육층에 생긴 어혈의 그 답이 있습니다. 어혈은 혈액 기원성 혈액 노폐물이며 이러한 어혈이 제거되지 못하면 자궁 선근증과 자궁 내막증, 자궁 내막종 등 여러가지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같은 어혈을 치료하더라도 손발이 차고 추위를 타는 분 또는 손발이 뜨겁고 더위를 타는 분 등 기본적으로 그 어혈은 발생 기전이 다르기 때문에 환자분 상태에 맞는 그러한 자궁선근증 치료법을 진단을 통해서 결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이러한 비수술 자궁선근증 치료법은 자궁선근증 병소의 신생혈관의 생성을 억제하고 자궁선근증 세포의 자연사, 자멸사를 유도하는 과정이 연구를 통해서 이미 발표되어 있습니다. 정상적인 자궁근육층 세포를 손상하지 않기 때문에 미혼 여성분에게 최선의 치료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현재 상태에 대한 정확한 상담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진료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궁선근증과 관련해서 저희 다른 글도 참고해 주시고 더 자세한 사항이 필요하시다면 제 name tag를 누르고 질문을 남겨주세요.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치료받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